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동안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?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할아버지랑 햄버거 아저씨, 핫도그 아저씨란 손유희 해볼 거예요. 자, 같이 해요. 예쁜 손 반짝반짝, 허리손, 햄버거 아저씨 시작. 햄버거 아저씨, 햄버거 주세요. 10개만 골라주세요. 작은 거 말고요, 큰 걸로 주세요. 소스도 발라주세요. 핫도그 아저씨, 핫도그 주세요. 10개만 골라주세요. 작은 거 말고요, 큰 걸로 주세요. 케첩도 발라주세요. 와, 잘했어요. 우리 친구들은 정말 정말 똑똑해요. 그런데 핫도그 아저씨 할 때는 조금 조심해야 돼요. 작은 거 할 때 손가락이 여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콧구멍에 쏙 들어가면 엄마가 보시다가 깔깔깔깔 웃으시잖아요. 자, 그러면 할아버지가 또 다음에 재밌는 손유희 가르쳐 줄 때까지 다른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양보하면서 잘 지내도록 해요. 자, 우리 친구들 안녕.